안녕하세요. 스킨케어로 마음의 힘을 키우는 윤스킨PT 트레이너 시뇽입니다. 물광 피부, 꿀피부, 좋은 피부의 종류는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최고는 바로 촉촉한 피부일 거예요. 촉촉함은 보기에도 건강해 보이고 피부 건강을 판단하는 지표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의 피부 상태는 매일 조금씩 다른데 이건 사실 유전적 피부 타입과도 조금 다릅니다. 어떤 환경에서 생활하냐에 따라 다른데 더울 때랑 추울 때 그리고 건조할 때 조금씩 우리 피부에서 느껴지는 게 다를 거예요. 바로 요거를 피부 상태라고 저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성, 건성, 그리고 중성 상태가 있을 때 우리는 중성 상태를 지향하는 피부 관리, 스킨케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중성 상태의 피부는 어떤 환경에서든 대체로 촉촉하다는 특징을 보이는데요. 이런 중성 상태의 피부는 보기에도 예쁠 뿐만 아니라 매끄럽고 당김이 없고 번들거림도 적고 그리고 중요한 특징, 피부 장벽이 튼튼하다는 특징이 하나 있을 거예요. 촉촉한 피부는 외부의 물리화학적인 자극이나 병균의 침투에 대해서도 방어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피부가 가지는 가장 중요하고 큰 기능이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중성 상태 피부가 다른 상태일 때보다는 훨씬 더 방어력이 높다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성 상태의 피부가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물 때문인데 물에 젖어 있는 걸 일단 촉촉하다고 우리가 말을 하죠. 그리고 피부를 한번 우리의 전체 신체 몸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힘이 나고 에너지가 생기잖아요. 이 에너지를 포도당이라고 한번 할 수 있는데 바로 이게 피부한테는 물이 포도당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물이 피부의 건강에 직접적 관련이 있다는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피부가 항상 촉촉해질 수 있도록 잘 관리해주고 적절한 화장품도 사용해주는 게 좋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설명드린 내용에 덧붙여 촉촉감을 유지하는 원리를 같이 알아볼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윤스킨 PT 트레이너 시뇽이었습니다.